어떻게 내려왔어? 물 먹는 거야? 내려왔어. 단추야, 물 먹는 거 봐. <laughs> 야, 단추야, 너보다 훨씬 낫다. 쟤 벌써부터 내려와가지고 물 먹는 거 봐라. 네가 할 수 없는 일들은 얘는 하고 있어. 넌 이 정도 높이에서도 못 내려오잖아. 어? 안녕하세요. 둘이 만나는 거야? 응? 빠라바람빰 빠라바람. 어? 끙끙거리는 거 봐. 배고픈가? 밥 줄까, 단추야? 애기한테? 애기 물 잘 먹는다. 귀여워. 귀여워. 애기 못 올라가려나? 아이고, 애기 저 구석탱이로 간다. 애기야. 애기 이리 오세요. <laughs> 애기야. 애기 글로 숨지 마. 일로 와. 애기야. 애기야. 일로 와. 아우, 이뻐. 아우, 이뻐. 이뻐, 이뻐. 아우, 이뻐. 아우, 조금해. 아우, 조금해. 일로, 이렇게. 이렇게. 아우, 이뻐. 아우, 이뻐. 안녕하세요. 애기 안녕? 아, 조금해. 조그맣지, 단추야. <laughs> 너 이거 어떻게, 너 그렇게 있냐? 첫 만남은 서툴지만 곧 좋은 소식이 있겠죠. 쟤도 빨리 등치 커져야 될 텐데, 그지? 열어줘? 애기 안녕. 좀 이따 봐요. 꼬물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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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꼬물. <laughs> 너 언제 또 글로 갔냐? 아, 밥 먹고 올게. 며느라가 잘 쉬고 있으렴. 아우, 이뻐. 아우, 이뻐. <laughs> 아우, 이뻐, 이뻐. 그거 먹었어? <laughs> 아우, 이뻐라. 단추야, 가자. 가자, 단추야.
놀고 있어, 안녕. 너 삑삑이 줘야지. 단추야, 삑삑이. 삑삑이 주세요. 저 삑삑이. 삑삑이 주세요. 삑삑이. 삑삑이 주세요. 삑삑이. 삑삑이 주세요. 네. 그렇지. 주세요. 잘했어. 똑똑히. 똑똑이. <laughs> 안녕. 뿅.